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 김부장입니다. 그 다음 찾아온 곳은 여기는 바로 힐데스하임입니다. 힐데스하임. 그 다음은 저희가 고층에 있는 평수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106동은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나요? 들어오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입구에 지금 보시는 여기 입구 라인에 있는 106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좀 층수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view를 이제 보실 때는 여기 106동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 보면은 로비나 이런 것들이 청소는 살짝 안 됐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사전 점검 때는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항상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면은 여기 펌프 있네요. 여기 뭐냐면 자전거 바퀴 넣는 거죠. 바퀴에 공기 넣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 반대편에는 소나무하고 이쪽 뒤에 버스 정류장하고 이어져 있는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또 밑에가 여기 공연장처럼 계단이 바깥쪽으로 있는 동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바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여기가 또 설계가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입구, 아파트 입구로 내려가실 때는 여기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소개해드릴 동은 106동이고요. 여기 층수는 여기가 고층이다 보니까 view를 이제 또 감상을 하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전점검이라 미리 열어놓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1층 로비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한 대입니다. 바로 맞은편은 계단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계단은 깔끔하네요. 청소를 여기는 잘 해놓으셨네요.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도 럭셔리 하고요. 그리고 올 때까지 기다려서 저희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올라왔어요. 올라와가지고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왼편으로 가시면 이쪽을 통해서 양쪽으로 이제 호수가 있고, 제가 오늘 찍을 호수는 여기입니다. 문이 바로 닫히기 때문에 <laughs> 가방으로 막아놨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입구에다가 여기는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유모차나 자전거나 놓으셔도 전혀 방해가 될 것 같지 않네요. 그리고 한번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게이트 문인 것 같아요. 게이트맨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입구에도 이렇게 카메라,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면은 여기부터가 이제 입구 보여드릴게요. 제가 미리 불 켜놨고, 지금 여기 바닥이나 그 전에 보셨던 영상하고 구조는 똑같은데 오늘의 영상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 조경이죠. 조경과 조망. 이 층수가 높기 때문에 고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마이크를 달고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빠르게 또 조경이나 여러 가지 단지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마감 처리 같은 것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조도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는 평대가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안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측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신발장하고 지나면은 욕실, 욕실은 상당히 깊어요. 여기 보시면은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위에도 보시면은 여기 장 전부 다 힐데스 컨셉이 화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 우측에는 붙박이장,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애들 방으로는 딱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방들이나 이런 거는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오늘의 메인은 거실에서 보는 여기 조망이죠. 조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복도형으로 지나서 여기는 지금 중문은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때도 아까도 봤던 그 호수 같은 경우에도 중문이 없기 때문에 거의 힐데스는 처음에 임대로 분양을 해서 그런지 옵션들이 많이 추가를 안 해놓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어요. 그래서 방들도 넓고 조망이 지금 여기서도 숲이 보입니다. 숲이 보여요. 숲이 보이는 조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게 정말 좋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는 것처럼 넓고 조망도 좋고 이렇게 30평대, 여기는 진짜 30평대 거실이 딱 그 느낌이 바로 딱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문을 열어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연 환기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샤시는 전부 다 LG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도로가 확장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6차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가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고, 이 앞에도 이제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여기 커피숍 단지가 생길 예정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구조가 너무 잘 빠졌어요. 그 잘 빠진 기준이 뭐 식탁을 놓기에도 좋고 여러 가지 수납 공간도 잘 돼 있는지 이런 걸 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방 넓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는 또 반대편이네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데하고는 또 반대로 들어가 있고, 테라스로 꾸미셔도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이 참 넓게 나온 것 같아요. 큰 방 보여드리고, 영상은 저희들이 최대한 여기는 그 전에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쭉 훑고 지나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도 보시는 것처럼 평형대는 똑같고, 그래서 먼저 풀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쪽 영상을 보시면 아, 여기 조망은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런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 역시나 깊고 넓고 좋아요. 지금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거네요. 쭉 보여드렸고 이제 큰 방 보여드렸으니까요. 그 다음은 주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주방 구조들 쭉 한번 훑어보시고요. 이 위에서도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 2개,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이쪽에다가 넓은 식탁 하나 더 놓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그래서 여기 화장지부터 시작해서 세제나 뭐 이런 것들, 세제는 뭐 이쪽에 또 놓으실 공간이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수납 공간들, 그리고 여기 상판 대리석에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광파 오븐, 그리고 이쪽 이제 다용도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통해서 또 나가시면은 이렇게 벽면이 그냥 여기 약간 돼 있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가 약간 오돌토돌한 게 어느 정도는 여기가 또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다른 데들은 그냥 미장 처리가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깔끔하게 탄성이 돼 있는 것처럼 약간 보입니다. 아무튼 약간 오돌토돌하게 뭔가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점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거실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쭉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동남지구 힐데스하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임대를 하다가 나중에 5년 뒤에 분양을 받으셔도 되고 확정 분양으로 받으셔가지고 여기 나중에 또 매매를 하시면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는 여기는 동남지구 힐데스하임입니다. 길게 돼 있는 와이드한 여기 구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막히거나 단지 view가 안 좋거나 그런 동이 그런 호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이런 동남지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더 좋은 아파트 정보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청주뷰하우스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